B는 어떤 내용인지 알겠나요?
아, B는 그래서 이제 그, 그거 같아요. 이렇게 이제 파리를 쫓았는데 얘가 파리가 또 왔어, 와가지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또 쫓았다고 나오는 것 같고요.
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웃겼던 것 같아요, 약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내용이고요. 그러면은 웃겼다 한 다음에 뭐가 와야 맞, 뭐가 와야 될까요?
네. 네. 어, 어, 이제,
한번 해석을 두 개, 두 개, 두 개를 다 해보면 빠르겠죠.
아, 그럴까요? 그러면 A는요, 네.
A부터 해봅시다. 네.
웃긴 상황인데, 어, 웃음을 아웃, 안 내보려고, 안 내보낸다?
A는 어떻게?
이건가요, 선생님?
그쵸? 안 내보내는 것을 원했지만
아, 네.
여기서 ruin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아, ruin이요. 이거 선생님, 이건 저 알아요. 이거 망치다라는 뜻이에요.
뭐예요? 그쵸?
망치다.
그의 공연을 망치지 않으려고 이제 웃음을 참을, 참, 웃음을, 웃음소리가, 어, 나오고 싶, 나와서 웃음소리를 내서 그의 공연을 망치고 싶지 않았다.
네. 네.
이런 뜻이에요.
네네. 아,
뒤에는 뭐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굳이 제가 안 도와줘도.
네. 그래서 이제 끝냈을 때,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